라디오 소리랑 같이 등장하시니까 직원들이랑 눈 마주치면서 그분이 오셨구나.
그의 존재를 알리는 두 개의 지팡이와 라디오. 소리와 함께 찾아오는 공포의 불청객. 그가 왔습니다.
범상치 않은 실화 주인공이 등장한 것 같습니다.
네.
거리두기 하며 이대로 있을 순 없습니다. 오늘은 꼭 이유를 들어야겠습니다.
이렇게 맨날 맨날 왜 오시는 거예요?
아, 너, 너 망하는 걸.
네?
네?
제가 뭘 잘못했는데 제 병원이 망해야 되는데요.
네가 왜 나 고소하고 그래서 계속 내가 죽을 때까지 할 거야. 망할 때까지 할 거야.
지금 망하라고 저주를 내리시는 건가요?
무슨 상황입니까 이거?
할아버지의 원망은 한 병원을 향해 있습니다. 치과 안에서 의사와 환자 사이에 뿌리 뽑지 못한 오해가 생겼다는데요.
무슨 일인가요, 이게?
병원 앞에서 이제 1인 시위를 하겠다고 한 일주일에 몇 차례씩 오셔가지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좀 문제를 많이 일으킨 거는 최근 한 3개월? 3, 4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13년 단골이었던 환자가 불청객이 된 건 지난 5월부터였습니다.
아, 13년 단골이었다고요?
치과에 찾아와 드러눕는 건 기본.
어?
분노의 지팡이질까지.
아유, 저거는 아니죠.
저 맨바닥에.
한 번 누우면 공권력도 나몰라라. 들어올 땐 제 발로 들어와도 나갈 땐 여지없이 경찰 손에 끌려나가는데요.
아이고.
항상 약속도 잊지 않습니다.
내일 또 하자.
아이고.
기어코 약속을 지킨 할아버지는
저쪽에 앉아 계세요.
또 오셨어요.
또 있구나.
이번엔 치과 앞 도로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
30도가 웃도는 폭염과 맞서며 거리에서 1인 시위를 이어가고 있는 할아버지. 한여름 더위도 감수할 만한 이유가 있답니다.
이유가 뭐길래 이렇게까지 하시는 걸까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이렇게 더운 날에 왜 이러고 계세요?
그놈 행위가 아주 못돼 먹어서 그래서 여기서 시위하고 있는 거야.
예?
손자라고 적혀 있어요. 가족인가요?
손자요?
손자?
치과 원장 손자놈이 할아버지를 죽이네요. 13년간 치과에 다녀도 인사 한번 하지 않고 이를 뽑아달라 하니
돌팔이라고 비난을 퍼붓고 가지 말라며 경고까지 하는데요.
원장님이 할아버지랑 어떤 관계예요?
손자라니까. 내 우리 형님의 손자야.
작은 할아버지.
오케이, 맞아.
가족 사이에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그러게요.
근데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나 90이야.
예?
90.
광화문 거리 수많은 시위자 중에 최고령.
아니, 30년생이면 92살인데 대단하시네요.
이야.
이 아프 본 사람은 알아. 이 아프면 얼마나 고된지.
그렇죠.
이야기는 35번 치아에서 시작됐습니다. 아픈 치아를 뽑아달라고 요구했는데 병원 측에서 발치를 거부했답니다. 설명도 제대로 해주지 않고 다짜고짜 다른 병원으로 가라고 했다는데요.
음.
할아버지의 주장대로 조카 손자는 진료도 제대로 해주지 않은 돌팔이 의사인 걸까요?
아래 2cm 이제 너무 이제 염증도 심하고 연세가 워낙 뭐 90세가 넘으셨기 때문에 위험성이 큰 진료이기 때문에 이제 못한다고 말씀드렸고, 그거는 더 안전한 병원에 가서 진료를 하실 수 있게 안내해드리겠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는데 뭐 그냥 다짜고짜 그냥 들어눕고 그런 상황이에요.
좀 더 전문적이고 안전한 병원으로 갈 수 있도록 의뢰서도 적어줬습니다. 연로한 나이 때문에 발치가 위험하다고 충분히 설명하고 안내했답니다. 의사와 간호사까지 나서 거듭 설명했지만 날아든 건 지팡이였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러시면 안 되죠. 아이고, 참.
그날 이후 두 개의 지팡이는 직원들을 위협하는 무기로 돌변했습니다.
아이고.
저 지팡이에 다들 한두 번은 맞으셨다고 해요.
아유.
오히려 할아버지에게 협박을 당하고 있다는 원장.
내가 500만 원 내놓으면 여기 안 오고 대학병원에 가냐.
<laughs> 500만 원을 왜 드립니까?
500만 원 또 무슨 돈이에요?
500만 원 너희 새끼 네 애비한테 너 입학 안 나고서 100만 원 줬어.
500만 원을 왜 드립니까?
아니.
네 할아버지 생일날 고기 사갖고 가서 너 퍼먹었지? 그거 합해서 1,000만 원 가져.
뭐 돈을 못 준다, 돈을 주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다음부터 더 오는 횟수, 와서 행패를 부리는 횟수는 더 늘어났어요.
야.
어이, 야, 내려와.
야, 참.
아,
<laughs> 참.
애타게 부른 사람은 오지 않고 반갑지 않은 사람들만 등장합니다.
또 경찰.
안녕하세요. 경찰입니다. 할아버지, 저 아시죠? 근데 왜 왔어? 아니, 그 친구 때문에 왔죠. 할아버지 봐주는 것도 진짜 마지막이에요.
뭐라고?
할아버지 봐주는 것도 마지막이라고요.
언제 봐줬나?
네? 이거 안 하시면 업무방해로 여러분 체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고하시면 하겠습니다. 할아버지. 한번 하시고 빨리 일어나세요.
할아버지가 병원에 오면 의사보다 경찰이 먼저 맞이할 정도.
경찰관 분들도 고생이시네요.
할아버지의 행동이 날로 거칠어지면서 경찰관들만으로는 역부족. 결국 구급대원들까지 출동했는데요.
아니, 치과도 영업하는 곳인데 이게 법적으로 문제는 없나요?
자, 아무리 억울한 게 있어도 저러면 위력에 의한 업무방해죄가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처벌이 어렵답니다.
저희가 조치를 취하긴 했죠. 네, 그래서 지금 그렇게 그 상태가 되신 거예요. 지금 현재 그 밖에 계신 상태 있잖아요. 네, 그렇게 된 거예요, 우선은. 그 할아버지 집안 내에서 우리도 입주가
작은 할아버지의 난동 사건은 처음이 아니라는데요.
에?
저는 사실 굉장히 고민을 했어요. 이렇게 차라리 돈을 좀 드리고 뭐 오시지 말게 하는 게 맞나. 근데 이게 단호하게 이번에 끊어야지, 아니면은 또 다른 분들한테도 피해가, 친척들이 워낙 많은데 그 친척들에게 계속 피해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희한테 처음 오셔서 했으면 이해해요. 여기저기 저희한테만 이러신 게 아니에요.
또 다른 피해자요?
사람 거주에 사는 아파트에 정말 얼굴 창피하게 대자보 붙여놓고 밖에서 확성기 가지고 방송하고. 그래서 아니 그럼 어떻게 되겠냐 그랬더니 돈을 요구했고 돈 주니까 딱 철수하신 거예요.
아유.
조카를 불효자라고 비방한 할아버지. 그의 난동을 막을 방법은 돈뿐이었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상습적으로 가족들의 돈을 갈취한답니다.
이야.
근데 이제 다 한 번씩 다 한 거예요. 돈 내놓으라고 생떼를 쓰는데 어떤 걸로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눈 뜨고 당한다는 할아버지의 수법.
야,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네.
<laughs> 참.
선생님 안녕하세요.
한 가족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92 할아버지의 금전갈취 사건은 사실일까?
우리 누나가 신촌에서 떡볶이 포장마차 할 때 장사하는데 그 한 번 난동을 피운 적이 있어요. 이 양반은 못되게 구는 면에는 머리가 천재야. 머리가 아주 비상해요. 정말 어떻게 저렇게 머리를 써갖고 저렇게 남을 괴롭히는지 이해를 못할 정도로.
야.
촌수가 먼 친척까지 그의 표적이 된 희생양은 한둘이 아닙니다.
어우.
이 양반은 그 옛날에 만화 영화는 아수라 백작 같은 사람이에요.
아하, 아수라 백작이요?
아수라 백작 같은 사람.
할아버지의 이해할 수 없는 기행. 그런데 피해는 가족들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이제 수도세를 이제 내가 달랬지. 그랬더니 나도 돈 되는 거야.
에?
이곳에 이사를 오자마자 사사건건 문제를 일으켰다는 할아버지.
별걸 다 뒤집어 나와가지고 그냥 계단에다 써붙이고 여기 하루에도 몇 번씩 올라가고 막 집회도 두들기고 막 그래갖고 맨날 지랄하는 거야.
아이고.
그래갖고 진짜 아유 당장이라도 내보내고 싶지. 수도세를 안 내려면 이사 가라 그랬어.
결국 이사비 20만 원을 받는 조건으로 집을 나가겠다는 각서를 썼답니다.
집주인이 이사비를 줄 정도면 진짜 나갔으면 했던 거죠.
얼마나 힘들게 했으면 그랬을까요?
이미 동네에선 블랙리스트 세입자.
복비도 안 주는데?
복비도 안 주셨어요?
아, 그거는 뭐.
아이고.
어려운 사람 도와줬다 생각하는 거니까 그런 거는 상관이 없고.
수도세도 복비도 없을 만큼 사정이 궁핍한 걸까? 할아버지의 상황을 들여다봐야겠습니다. 그의 등장을 알리는 건 역시나 라디오 노랫소리.
저 라디오 소리가 너무 커서 소음 민원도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참.
할아버지의 발길이 닿은 곳은 또 치과 앞입니다.
야.
벌써 3주째 이곳에 출근 도장을 찍고 있다는 할아버지.
저거 아시잖아요. 저거 팽팽하게 달리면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예.
오, 대단하신데요.
누가 현수막 해주고 도와주는 줄 알았어요. 직접 다 하시네요.
할아버지의 전용 지정석.
다른 사람 앉으면 자리세 받을 것 같은데요.
바쁜 걸음을 재촉하던 시민들도 연로한 노인의 1인 시위에 발길을 멈춥니다.
그쵸, 다들 궁금하니까 한 번쯤.
네, 완전 친손자도 아니잖아요. 네. <laughs> 너무 많은 걸 기대하시는 게 아닌가. 그 원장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나온 사람인데, 응? 그렇게 잡아놓은 몰라라 하겠어? 아니, 우리가 보기에 너무 답답해. 솔직히 얘기로. 노인네가 길거리에 앉아서 저러면 친척이 아니라도 돈 한 번 주셔가지고 노인네 대접을 해줘야지. 이건 너무 잘못된 거야.
할아버지의 주식은 단팥죽. 오늘도 더운 거리 위에서 식은 죽으로 허기를 달랩니다.
네.
1인 시위 도중 체력 관리까지 하는데요.
아유, 건강을 챙기려면 저기 안 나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동작도 많네요.
네.
오전 11시에 시작된 시위는 오후 6시가 돼서야 끝났습니다.
아휴.
장장 7시간을 죽과 물 하나로 버텼습니다.
이야.
매일 출퇴근 시간만큼은 칼같이 지킨다는 할아버지. 남들과는 다르게 시작해 남들과 똑같은 퇴근 버스에 오르는 할아버지. 자리에 앉자마자 꾸벅꾸벅 졸기 시작합니다. 할아버지는 왜 돈 500만 원 때문에 이렇게까지 사력을 다하는 걸까요?
계세요. 아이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다 들어와요.
아, 들어갈까요?
아, 들어와.
아이고.
할아버지, 생활비는 어디서 타서 쓰세요?
응?
생활비.
나 지금 주식해.
네.
지금 내 주식에 의지하고 살아.
에?
예?
이야.
주식이요?
집안에는 주식에 매진한 흔적이 가득합니다.
이야, 뭐야.
차트가
아니,
할아버지의 노년을 지탱해준 건 주식이라는데요. 그가 수십 년간 매달려온 주식의 수익은 얼마일까요?
야, 진짜 궁금해지는데, 갑자기?
6월 기준으로 3억 있으신데요, 3억?
돈 많은데?
3억이요?
돈 많은데? <laughs>
6월에 3억이나 있으셨는데요?
그러지. 내가 돈 없어서 계산하는데 구걸하러 다니거든, 내가.
아니,
믿어봐, 생각해봐. 내 구걸하러 다니는 거 아니라니까.
근데 500만 원을 달라고 할 이유가 없잖아요.
<laughs> 그게 그건 내가 하도 괘씸해서 하는 얘기지, 그놈한테 내가 꼭 받아먹으라는 뜻은 아니지. 나 서울대학교에다 1억도 줬어.
아, 예?
1억?
1억이요?
1억?
이게 서울대학교 1억 낸 사람 모여 오라고 해서 1억짜리 사진이야. 밥 먹었다. 거기 박사들 속에 내가 들어가 있는 거야.
아,
진짠가?
서울대학교에 1억을 기부했다는 할아버지의 주장. 직접 확인해본 결과 실제로 기부자 명단에 최장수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계세요?
어, 있다. <laughs> 야, 있어요.
아,
화려한 이름 사이에 직업도 재단도 없지만 그는 진짜 1억 기부자였습니다. 게다가 모교와 교육재단에 기부하면서 기사에도 그 이름을 알렸는데요.
지금 저희 학교에는 말 그대로 2천만 원 기부해 주시고, 또 저희 여기는 저희 이제 소규모 학교고 학생들이 사실은 다문화 가정도 되게 많거든요.
예.
근데 또 이렇게 기부를 해주셔서.
이야.
아, 몰라. 난 그냥 주고 싶어서 준 거야.
나 돈 필요 없어. 난 죽으면 그만이야. 공수래 공수거야.
사후 안구 기증에 시신 기증까지 했다고 하십니다.
다 그냥 흙되는 거 내 눈 빼서 누구 하나 저만한 그 사람 눈 쓸 수 있지 않아.
폭군의 얼굴 뒤에 감춰져 있던 선행, 그의 진짜 얼굴은 무엇일까요? 그런데 취재 도중 의미심장한 서류들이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뭐죠?
뭐예요, 이건?
하나같이 충격적이고 믿을 수 없는 사건들.
예?
일명 최장수 할아버지의 사건 파일이었습니다. 6년 전 옷가게와 빵집에서 난동을 부리고 증권회사에서도 소란을 일으켰는데요. 그가 가는 곳마다 전쟁터가 됐습니다.
아, 저기도 현수막이 있네요.
그러니까요.
출동한 경찰과 실랑이를 벌이다 경찰관의 중요 부위를 폭행해 체포되기도 한
아니,
아이고!
할아버지.
그거 좀 거긴 안 되지.
아,
그의 테러는 지방의 한 찜질방에서도 발생했습니다.
아유.
좀 뭐 문제가 있으셔가지고 다른 데 이용해 주시라고 그러니까 안 가시고 카운터 앞에 로비에서 대변을 보셨어요. 소변 보시고 그래.
에?
장소 불문, 이유 불문, 종잡을 수 없는 그의 분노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이분의 감각적인 분노를 일으키는 방아쇠가 있어요. 일련의 무시를 당했다든지 혹은 원래 했던 약속을 지키지 않고 깼다든지 이렇게 흔히 기준과 원칙 혹은 사회적으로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윤리적 규범을 깬 경우 갑자기 분노가 일어나고 이 분노를 직접적으로 표출을 하시게 되는 거죠.
아.
할아버지에게 1인 시위는 도덕을 어긴 사람을 향한 가르침이자 훈육이며 스스로를 정의로운 투사로 여기고 있답니다. 혼자만 정의로운 이 전쟁을 멈추게 할 방법은 없을까요?
그전에도 1인 시위를 하신 적이 있으셨죠, 아버님?
나 있었어. 그때는 젊은 때니까 별로 느끼지 못했거든. 근데 지금은 굉장히 내 스스로 힘들어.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힘들다.
글쎄, 고개 물론 등등 이까지만은 누가 옳은 행동을 하느냐?
네.
나는 이렇게 묻고 싶고 대답하고 싶어요.
네네.
네.
할아버지가 잘못된 신념을 강요할 때 조카 손자는 성실히 지켜온 일터에서 힘겹게 버텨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해가 되면 어느 정도 정말 진심으로 <laughs> 사과드리고 뭘 하겠는데, 아, 이거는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닌 것 같고.
저는 그 할아버지한테 바라는 것도 없고요.
그냥 이렇게 그 친척분이고 할아버지이신데 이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괴롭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할아버지의 답을 들을 차례입니다.
손주에 대해서 제일 바라시는 건 뭐세요?
그래서 요놈이 아무 탈 없이 잘 운영됐으면 좋은데 이런 식으로 해서 회사가 불미스러워진다면은 저도 나쁘고 나도 나빠.
네.
지금 박사님한테 나도 좋은 걸 많이 배워요. 이렇게도 반성해보고 그래.
오랜 경험이 가져다준 왜곡된 신념이라 그 부분을 말랑하게 만들어서 새롭게 재조합을 해놓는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겠습니다만 그 과정이 이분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봐요.
다음 날 할아버지는 이곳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할아버지의 변화를 기대해봐도 될까요? 누군가와 함께 나누던 그 선한 마음으로 할아버지의 남은 인생이 채워지길 바랍니다.
할아버지한테 가족은 어떤 의미예요?
서로 서로 이해하고 서로 애껴주고 불평 없이 살면 그게 가족 아니야?